그날 아침부터 기분이 좀 찝찝했거든. 하필이면 비도 오고 우산도 엄청 낡은 거 하나 챙겨 나왔. 근데 진짜 그 우산이 문제였다. 회사 가는 길에 갑자기 바람이 확 불더니 우산이 그냥 뒤집혀버렸어. 막대 휘고 천 찢어지고 어휴, 그냥 맨몸으로 비 맞으라는 계시였지. 결국 우산 버리고 젖은 채로 버스 정류장까지 뛰어갔거든. 근데 그 와중에 정류장 끝에 누가 딱 서 있는 거야. 흰 우산 접고 있던 여자. 우린 딱 눈 마주쳤. 1초, 2초 민망해서 고개 돌리려는데 그녀가 자기 우산을 내 쪽으로 살짝 들어주더라고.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 무심한 행동 하나에 심장이 좀 뛰었다. 그날 난 완전 쫄딱 젖은 상태였거든. 솔직히 너무 고마워서 말이라도 걸어야 될 것 같더라. 그래서 물었지. 혹시 출근하시는 거예요? 그녀가 고개 끄덕이더니 비 많이 오네요 하면서 웃었는데 버스 기다리는 그 몇 분 동안 진짜 이상할 만큼 편했어. 그냥 처음 보는 사람이랑 말하다가 웃고 있는 내가 신기했달까. 버스가 도착해서 내가 먼저 탔는데 문 닫히기 전에 갑자기 아쉬운 거야. 그래서 용기 한번 내봤어. 다시 문 앞에 서서 말했지. 저기요, 연락처 혹시. 그녀가 좀 놀란 표정 짓다가 툭 하고 웃더니 폰 꺼내더라. 그날 이후로 톡 자주 했어. 특히 비 오는 날마다. 오늘은 우산 멀쩡하죠? 같은 말로 시작해서 하루 종일 대화. 한 달쯤 지나서 그 정류장에서 또 마주쳤는데 이번엔 내가 기다렸어. 새로 산 튼튼한 우산 들고. 지난번처럼 망가지면 안 되니까. 걔가 도착하자마자 말했지. 오늘은 내가 씌워줄게요. 비 오는 날 우산 하나로 시작된 사이. 그 뒤로는 날씨가 맑아도 만났고 우산 없어도 같이 걸어. 그리고 지금은 연애 중이야. 망가진 우산 하나 덕분에 인연이 시작된 거지.